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에 장식이 되리니 내가 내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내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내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누운 중 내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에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아멘. 오늘 잠언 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의 제목은 지혜의 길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참 많이 힘듭니다. 많은 가게들이 월세를 내지 못해 폐업을 하고 학원들도 학생들이 나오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계속 집값은 오른다는 것이죠. 무엇보다 한국에서 집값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학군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동인천은 전국에서도 유명한 학군이라고 학교 관계자가 얘기해 주더군요. 어떻게 유명한지는 여러분이 상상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학군을 쫓아 사람들이 몰리니 그 지역은 집값이 당연히 오르지요. 그러니 우리 지역이 자꾸 집값이 오르지 않고 떨어지는 이유는 또 분명히 이유가 있겠지요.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시킬까요? 자신이 가진 능력과 지식을 높여서 결국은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교육을 통해 부를 이룬 사람들은 자녀들도 그 부와 사회적 위치를 계속 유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시키는 것이죠. 몇 년만 고생하면은 평생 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사교육 시장은 날로 날로 커져서 어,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 초중고 학생의 일 인당 월교육 사교육비는 삼십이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전년에 비해서 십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참여율은 거의 칠십오 퍼센트 매년 증가합니다. 오히려 방과후 학교같이 공교육은 점점 감소하고 있고 사교육 시장은 점점 매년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커진다고 합니다. 더 잘 가르치고 뛰어난 교사가 있는 곳으로 사람들은 몰립니다. 삼십이만 원이라고 하는데 훨씬 더 제가 주변에 보니까 일 인당 월평균 아예 안 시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이 시키는 사람들 하면은 상상을 초월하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는 지식을 높이기 위해 매월 많은 돈과 시간 그리고 노력을 바칩니다. 그런데 정작 정말 중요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 이 지혜의 길을 어디 얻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잠언은 지혜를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더 나아가 지식의 근본도 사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요즘은 창의력과 모든 학문이 서로 융합하는 시대입니다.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이 사실은 창의력이 높고 모든 것을 다 잘 풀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잘 적응하고 잘 해석하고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 때 지식을 뛰어넘는 가장 지혜롭게 자라는 방법도 분명히 우리 안에 설계해 놓으셨다고 사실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먼저 경외하는 것을 아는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결국은 진정한 지식의 길로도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요즘 아이에게 책을 읽어주다 보면 너무 책들이 잘 나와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예전에는 이런 책도 없었고 좋은 자료도 없었지요. 무엇보다 과거와 다른 것은 왜 이런 것을 배워야 하는지 동기부터 시작해서 적용해 나가면서 마지막에 그것을 위해 배워야 할 내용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뭘 암기하는 것만 제시를 했지 이게 어디에 적용되고 어떤 원리로 나오고 왜 필요한지에 대한 얘기들이 없었다는 것이죠. 당연히 why부터 시작해서 흥미를 가지고 아이들은 배워나갑니다. 천자문을 만화로 그려 서로 한자를 가지고 싸우고 더 많은 한자를 아는 사람이 이기는 만화로 된 유명한 책도 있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는 무조건 외우라고 해서 공부가 참 재미없었습니다. 모든 교육의 처음에는 반드시 그것을 왜, 왜 하는지 동기를 알려줘야 능률도 오르고 재미도 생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모든 유익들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지켜서 당연히 그 유익들 때문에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이 말씀을 지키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들을 알고 지켜나간다면 더 좋겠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혜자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지혜자의 길은 은이나 정금이나 진주보다 귀합니다. 가장 귀한, 귀한 것들을 상징하지요. 그것보다 귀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지혜보다 귀하지 않습니다. 오른손엔 장수와 왼손엔 부귀가 따라오는 길입니다. 그 길은 무엇보다 즐거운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름길은 다 평강이라고 얘기합니다. 더구나 이렇게 즐겁고 평강이 넘치는 길, 이렇게 좋은 길을 왜 안 쫓아가는 것일까요? 사실 이 모든 것은 결과이지 과정에서 만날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보여준 믿음의 길을 통해서 마지막은 결국 이런 유익을 얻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전에는 이런 것의 유익들을 누리지 못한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생전에 얻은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하나님 곁에서 얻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세상의 길, 지식의 길, 성공의 길은 눈에 확실히 보입니다. 일한 만큼 열매가 나오고 또 바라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두려운 일, 문제를 만날 때입니다. 세상의 길은 편안하고 행복해 보이지만 끝이 있고 두려움을 만날 때 그 길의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한다는 것이죠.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것이 인생입니다. 고난과 시련이 생길 때 확실한 피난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 주님의 길은, 지혜자의 길은 주님이 인도하는 길이 어디에 있든 믿음으로 주시는 평강이 있습니다. 이 평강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것이죠. 지름길조차도 평강이라고 십칠 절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지름길은 빨리 가는 길인데 모든 길을 상징합니다. 빨리 가려고 하는 믿음 가운데 혹시라도 잘못된 길조차도 하나님이 그 길을 동행하시고 인도하셔서 옳은 길로 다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평강의 길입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는 두려움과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이 없는 길입니다. 오늘 이십육 절을 보십시오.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시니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로다. 지혜자는 거창한 길을 걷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거창한 사람도 아닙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의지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이 가장 좋은 길임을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지혜자의 길로 우리를 이끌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그 손을 붙잡고 함께 어렵고 힘들지만 지식, 참 지식이 되시고 지혜가 되신 주님을 쫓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앞에 지혜의 길이 있습니다. 또한 세상의 성공의 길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세상의 성공의 길이 더 좋은 것 같고 현실에서 누리는 것들에 현혹이 되고 유혹이 됩니다. 물론 이 땅 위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이 땅에서 누려야 될 것들도 분명히 누리는 삶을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항상 두려움, 또 우리 앞에 고난과 시련이 있음을 기억하며 무엇보다 우리의 인생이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을 원하지 않음을 주님이 의미 있는 인생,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심을 깨닫게 하시사 그 길을 쫓아가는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길을 선택해 나가는 그 지혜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을 누리는 이 땅 위에서 지혜자의 길을 사모하며 쫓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